네, 안녕하세요. 순이네 흑염소입니다. 이번 시간은 쉰세 번째, 오십세 번째로 호주의 feral goat, feral goat에 대한 내용을 한번 말씀드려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오십 번째 주제였던 내용이 호주의 염소 산업과 야생염소 관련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예, 그때 당시에 호주에서 외국으로 수출하는 염소들, 냉동 염소들이 뭐냐, 걔네들이 어, 어떻게 키우는 거냐, 사료비가 하나도 안 들어가는 염소다. 그게 결국에는 야생에 있는 그냥 잡아가지고 한다 했는데, 오늘 뉴스를 스크랩하다가 그 관련된 내용을 찾았기 때문에 그 내용을 오늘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예, 일종의 뉴스 따라잡기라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일단 기사 내용을 한번 보면은 조금 화면을 키우고, 제목이 보면은 Feral Goats No Match for Lilly Family and Their Trusty Kelpie Companions 해가지고 어, 릴리 가족, 릴리 가족의 어, feral 염소, 야생염소를 대항을 못한다, 뭐 적수가 못된다, 그러고 릴리 가족들의 어, 신뢰스러운 켈피, 켈피 개들에 대한, 동료들에 대한 얘기를 어, 에이비씨 뉴스 기사인데요. 쭉 보면은 호주 쪽입니다. 이 파일은 지금 링크가 되는 부분이고 제가 그대로 통째로 카피를 해왔는데, 어, 에이비씨 Southeast 엔에스더블유에서 뭐 다니엘 두디라는 분이, 있, 분이 있으신 것 같고, 자, Feral Goats No Match for Lilly Family and Their Trusty Kelpie Companions. 예, No Match for는 호적수가 안 되는 사람, 그러니까 야생염소가 릴리 family를 못 이긴다, 당하지를 못한다, 뭐 이런 뜻이고요. 켈피는 어, 개를 말하는데 양 지키는 개를 켈피라고 어, 한다고 단어장에 나와 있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은 클린트하고 브루키 릴리, 그 다음에 어, 그의 애기들 클로에하고 잭, 그리고 염소를 어, 분리시킨다, high country, 고지대에서 뭐 염소를 분리시키는 걸 도와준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Related story가 어, 보면은 Feral Goats a Godsend for Struggling Grazer. 그러니까 야생염소라는 게 신이 보낸 뭐, 뭐 그런 뜻인데 이거는 다음 기회가 되면 한번 찾아보는 걸로 하고, 농구 관련된 관련된 기사들이 있고, 클린트하고 브로콜리 클린트하고 브루크 릴리는 음, 염소 추적자로 goat chaser로 알려져 있는데 뉴 사우스 웨일즈 고지대 고지대에 거의 여덟 마리 켈피개와 같이 트레킹을 하면서 그 다음에 애기들 두 명 하고 같이 트레킹을 하면서 염소를 야생 염소를 모으고 수집 모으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쭉 보면 요거는 제가 단어장 찾아놓은 내용이니까 필요하신 분은 나중에 한번 뭐 영어 공부하신다, 필요하신 분은 하신다 생각하시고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키포인트는 요점이 뭐냐면은 Feral goats are blamed for destruction to vegetation in the snowy mountains. 야생 염소는 눈 내린 산, 뭐 산악지대에 식생, vegetation을 파괴하는 어, 파괴로 많은 비난을 받고 있다. 야생 염소들이 욕을 먹고 있다. 비난받고 있다. 그래서 그 가족은 여덟 마리의 켈피를 가지고 어, 여덟 마리의 켈피를 가지고 염소들을 모으고 있는데 그 염소들은 이제 abattoir, 예, 도축장에 데리고 가는 염소들이라는 얘기고, 어, 염소고기는 주로 미국, 유에스, 캐나다, 멕시코, Japan, Middle East, 게 캐나다, 멕시코, 일본, 중동 지방으로 수출이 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결국엔 호주에서의 염소 수출하는 거는 feral goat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우리나라처럼 집에서 가축으로 키워가지고 하는 염소는 아니다라고 보는 게 아마 정설로 보입니다. 물론 저는 호주를 가본 적은 없습니다. 근데 어. 자, 그 다음에 The family from Bredbo help remove goats from property in snowy mountains and Monaro region. Clint and Brooke Lilly said farmers consider wild goats as pests because of destruction they. 그게 브레도 브레드보로부터 온 가족, 그 가족 릴리 가족은 어, snowy 눈 내리는 뭐 산악지대나 모나로 지역에서 어, 염소들을 분리를 시키고 뭐 있는데, 클린트하고 버르크 릴리는 농부들이 야생염소, 여기서 또 wild goat라고 나옵니다. 어, feral goat나 야, 어, wild goat나 같은 의미이기도 한데 약간 차이가 난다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하여튼 뭐 야생염소니까 해충으로 해충으로 생각을 합니다, 농부들이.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토종 native 식생 vegetation하고 환경을 파괴시키기 때문에, 토종 식생하고 환경을 파괴시키기 때문에 호주에서는 야생염소를 pest, 해충 개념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All the natives and shrubs, they just ruin them with their horns, and because they were browse, they will eat anything, Mister Lilly said. 남편이 릴리 같은데 모든 어, native 뭐는 토종 식물, 뭐 토종 자생종하고 shrub은 관목, 모든 관목을 그들 뿔로 가지고 다 부수고, 그리고 걔들은 염소들은 browser, 어, 이리저리 쫓아다니면서 잎을 뜯어먹고 하는 browser고, 그들은 모든 걸 먹어 치웁니다. 염소가 그렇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우리나라도 그 뭐 염소 마찬가지입니다. 밖에 방목을 하게 되면 그런 그렇게 합니다. 자, 호주에서는 호주에서 in Australia, feral goats were estimated to cause twenty-five million dollars of losses to farming each year, according to local land service. Local land service 같으면은 뭐 지역, 지방의 토지국, 토지사무소, 뭐 관공서를 얘기하는 것 같고, 토지관공관리소에 따르면은 매년 어, 매년 이천오백만 달러를 손실을 일으킨다고 추정을 합니다. 야생염소들이. 그게 농사 짓는데 이천오백만 달러의 손해를 입힌다는 얘기인데, 호주 환율이 일 달러가 아, 오타는 일 달러가 팔백육 점 팔 원인데 오늘 날짜로 이천오백 million 달러를 하면은 아 이천이십오 million 달러는 이백일 점 오, 그러니까 이백이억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백이억 정도를 손실을, 농업의 손실을 일으킨다라고 어, 토지국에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The family offered to remove the feral goats for no cost. 그러니까 비용, 비용 없이 야생염소를 어, 제거해 달라고 어, 제안을 받았고, 어, arranged for the animals to be transported to the 우동가 abattoir. 그러니까 예, 우동가의 어딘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이 여기에 있는 도축장으로 보내달라고 어, 아, 보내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 They were then sold for their meat. 그리고 고기를 그걸 고기로 팔고 그게 주로 전형적으로 exported overseas, 해외로 수출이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We send them to abattoir and they pay us per kilo, per kilo when they are they are dressed. 미스터 미스터 릴리 릴리 씨가 말하기를 어, 도축장에 염소를 보내고 그 도축장 업자들이겠죠. 그들은 우리에게 킬로당 돈을 주는데 어, 그 킬로당 돈이라는 거는 생축이 아니고 dressed. 그러니까 어, 도축 후에 내장을 드러내고 난 다음에 지육 상태의 무게로 우리 이제 돈을 지불한다. As a killed weight, 그러니까 도축된 무게로서 염소들은 킬로당 육 달러 정도를 만들어주며 육 달러 정도가 되며 average 어, 어, 염소 한 마리당 팔십 달러 정도가 평균적이다. 일 달러가 아, 일 킬로그램가 육 달러 정도를 준다 했으니까 사천팔백삼십육 원이고요. 지육으로. 그 다음에 한 마리 평균 하면은 십삼 점 삼 킬로그램가 나오고 팔십 달러니까 육만 사천사백팔십팔 원, 한 육만 오천 원 정도를 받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릴리 가족은 염소 한 마리를 평균적으로 잡으면은 도축장에 갖다 줄 경우에 마리당 육만 오천 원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게 뭐냐면은 어, 호주 염소 유통에 대한 어떤 원가. 결국 이 사람들은 개를 데리고 하지만 헬리콥터를 데리고 하든 오토바이를 가지고 뭐, 뭐 염소를, 야생 염소를 잡아가지고 하든 간에 이 거래되는 금액은 이 금액이라고 추정이 가능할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 이제 도축 비용하고 하니까 수출 가격, 도매 가격은 뭐 칠천오백 원, 칠천 원, 뭐 비싸면 팔천 원, 그 정도 선에서 움직이는 걸로 현재 조사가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사진 한번 보여주고 여기 모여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도축장은 이제 어, rangeland 방목장 염소, 야생 염소의 주요 어, 가공업자고, 이게 호주의 가장 큰 가공업자. 도축장이 쉽게 얘기하면은 가, 호주의 major processor 또 가공업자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미국이나 캐나다, 멕시코, 일본, 중동 지역에 걔네들이 수출을 한다. 그 얘기를 하고 있고요.
The couple said the key to success in mustering feral goats effectively was eight working. 결국 이제 이, 이 기사의 주제와랑 비슷한데 그 가족, 그 커플은, 그 부부는 그들의 성공, 그 야생염소를 수집하는 데에 따른 성공적인 키는 그들의 여덟 마리 일 잘하는 아주 여덟 마리의 켈피 개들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또 제목은 The Goat Chasing Family, 염소 추적 가족, 염소를 추적하는 가족들. 그 다음에 이제 미스터 리 said 이제 음, 켈피 훈련하는데 십이 개월 정도가 걸렸고 쭉 뭐 휘슬러 가지고 하는데 뭐 양몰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내용들이 나오고 양몰이 괜히 어쩌고 나오고, 뭐 저는 개인적으로 뭐 개에 대해서는 별 관심 없으니까 그냥 그거 하고 넘어가고, locate wild 이렇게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뭐 이게 뭐 취미로 뭐 hobby로 좋다 뭐 이런 얘기 있는데, 뭐 이런 부분들은 염소 관련된 비즈니스 information 쪽으로는 뭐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라고 생각이 돼 가지고 대충 대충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나름 뭐 자기들은 for the fun of it, 뭐 재미로도 그걸 하고 그 다음에 또 돈도 번다는 얘기인데 미스터 뭐 좋은 내용이고. 자, 결국 여기서 제가 이 기사에서 핵심은 호주 염소는 결국 어, 우리나라에서 가축하는 염, 가축으로 키우는 염소, 사료를 들여, 사료비를 들여가지고 키우는 염소들하고 전혀 다른 야생 염소를 잡아가지고 잡는 데 따른 비용이 많이 들어갈 뿐이지 그 외 비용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걸 도축장에 보내주는데 걔네들의 원가는 여기 나와 있는 이 수치, 결국 이 유통하고도 관련이 있는데 일 킬로그램 이게 지육 상태, 도축 후에 내장을 드러내고 난 다음에 어, 뭐 여기 같으면은 이제 껍질을 포함한 경우도 있고 이제 껍질을 제외한 경우도 있는데 머리 부분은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일 킬로그램에 사천팔백삼십육 원을 받는다. 결국 그러면 호주의 모든 모든 뭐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은 거의 모든 수출용 염소고기는 이런 형태로 수집을 해가지고 도축장에서 정리를 하고 어, 드레싱 해가지고 세계 전 세계에 수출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게 연간 저번 어, 오십 번째 제가 이 방송을 했던 야생염소 연간 한 이백만, 이백만 마리 정도 수출하고, 뭐 우리나라 같으면 한 십이만 마리 정도가 들어오는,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는 이제 미국으로 주로 가고 하는 내용들이 이 염소들이라는 사실로 나름 이번 에이비씨 기사를 통해 가지고, 어, 나름 이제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저는 뭐 개인적으로 아, 이 내용이, 어, 나름 검증이 되는 자료라 가지고 혹시 이제 의심을 가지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저도 현지를 가가지고 조사를 한 내용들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엔 자료나 뉴스를 통해 가지고 추정을 하고 자료 뭐 진실에 접근해가는 어떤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호주의 야생염소가 어떻게 수집이 되고 걔네들의 원가가 어떻는지, 그 다음에 걔네들이 어디로 가가지고 어떤 방식으로 수출을 하는지에 대해 가지고, 어, 뉴스 나온 것을 팔로우하고 따라잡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